안녕하세요. 홍익인간입니다. 널리 인간 세계를 이롭게 하는 모든 좋은 정보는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하고자 합니다. 노후자금이 갖추어야 할 7가지 기능에 대해서 오늘은 같이 나눠보고자 합니다. 길고 긴 노후에 대비한 지피지기 필살기라고 하는데요. 노후 소득원 구상 7가지 목표를 중심으로 한번 같이 공유해보고자 합니다. 스탠포드 장수연구센터에서 은퇴자가 노후 소득원을 구상할 때 갖는 7가지 목표를 이야기했습니다. 이것은 노후 소득원이 갖추어야 할 조건이자 은퇴자가 다양한 노후 소득원의 장단점을 평가하는 기준이 됩니다. 첫째, 장수 위험에 대비입니다. 100세 시대이기 때문에 지금은 100세 시대가 아니고 120, 140, 150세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요즘에 현재 살아계신 어르신들이 보통 돌아가실 때 보면 90세, 100세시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50대, 60대, 70대 같은 경우는 훨씬 더 100세 이상으로 살 것 같아요. 근데 장수 위험에 대한 대비인데 노후소득이 사망 시점까지 계속 발생하고 은퇴자가 죽기 전 자산이 먼저 고갈되지 않아야 하는데 장수 위험에 가장 잘 대비할 수 있는 노후소득원은 국민연금과 종신연금보험 그리고 주택연금입니다. 채권의 이자 수익이나 부동산 임대소득도 은퇴자의 사망과 관계없이 소득이 지속적으로 발생하죠. 살아있는 동안 노후소득이 끊어지지 않을까 우려된다면 노후소득원 구성 시 연금상품이나 인컴형 자산을 우선적으로 고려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둘째는 소득의 극대화입니다. 한정된 자산에서 최대의 소득을 얻을 방법을 모색해야 합니다. 사실 노후소득을 극대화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은퇴 후에도 계속 일하는 것입니다. 은퇴와 동시에 손을 놓는 일은 지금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은퇴 후나 은퇴 전에 다 모든 것들을 준비했다가 인생 이모작을 시작하잖아요. 근로소득을 통해 생활비를 충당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모아둔 자산의 인출 시기를 늦출 수가 있습니다. 일을 계속한다는 조건이죠. 자산의 인출을 늦추면 추가적인 운용수익을 기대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노후소득 필요기간이 짧아지기 때문에 인출 가능 금액이 증가하게 되겠죠. 셋째, 비상여유자금의 확보입니다.
여유자금 확보, 갑작스럽게 목돈이 필요할 때를 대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노년기에는 중증 질환 수술이나 장기간 병 등의 의료비가 증가하는데 이는 정기적인 노후소득으로 충당하기가 어렵게 됩니다. 또한 여유자금의 확보는 은퇴자에게 심리적인 측면에서 안정감을 심어주고요. 노후자산을 한 계좌에 모아두고 특정 방식을 통해서 인출하는 프로그램 인출은 언제든 남은 자산에 접근할 수 있어 은퇴자 자산 활용에 유연성을 줍니다. 넷째, 자산의 성장입니다. 노후에는 자산이 불어나기보다는 인출로 인해 소진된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아직 인출되지 않은 목돈을 체계적으로 운용한다면 인출을 하면서도 자산을 불릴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물가 상승에 따른 구매력 하락을 방어할 정도의 수익이 확보돼야 하며 은퇴 자산을 충분히 준비하지 못했다면 자산의 성장 가능성이 있는 인출 방식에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자, 우선순위를 정해야 하는데요. 다섯째, 소득 하락 위험 방어입니다. 소득이 하락하는 것을 방어하는 일인데요. 경제 상황이 악화되더라도 노후소득이 일정 수준 이하로 떨어지지 않게 막아야 합니다. 특히 노후 필수 생활비를 충당하기 위한 목적의 노후소득원은 이 목표의 달성이 중요합니다. 최저연금 지급액이 정해진 종신연금보험이나 주택연금의 경우 소득 하락 위험을 방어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종신연금이나 주택연금 꼭 필요한 거죠. 잘 들었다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섯째, 상속 가능성입니다. 본인 세대에서 자산을 모두 소진하지 않고 자녀에게 남겨주고 싶은 은퇴자라면 노후소득원을 고를 때 상속 가능성을 따져봐야 합니다. 부동산 임대소득이나 채권이자 등 인컴형 자산의 경우 자산의 원본은 보존되기 때문에 상속이 가능합니다. 일곱째, 활용의 용이성, 활용하기 쉬워야 한다는 것이죠. 이는 은퇴자들이 은퇴 소득원을 쉽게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은퇴 소득원은 지나치게 복잡해서는 안 되고 지속적인 모니터링과 관리의 필요가 크지 않게 구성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발생할 수 있는 인지능력의 감퇴에 대비할 필요가 있기 때문이지요. 하지만 노후소득원이 갖추어야 할 7가지 목표를 단번에 모두 충족시킬 수 있는 노후소득원은 없습니다. 따라서 각기 다른 목표를 충족시킬 수 있는 노후소득원을 조합해서 최적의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에 앞서 필요한 것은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인데요. 해당 목표가 자신에게 어느 정도로 중요하며 다른 목표와 충돌할 때 어느 정도의 비율로 교환할 수 있는지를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보유된 자산을 통해 어떻게 노후소득을 마련할지 고민하는 은퇴자라면 금융기관을 찾기, 노후소득 목표의 우선순위를 채워봅시다. 그 다음 각 노후소득원이 달성할 수 있는 목표가 무엇인지 매칭하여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면 됩니다. 목표를 중심으로 접근하면 의사결정이 쉬워집니다. 자신만의 기준이 명확할수록 높은 만족을 주는 노후소득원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요. 우리가 노후 자금이 갖춰야 할 7가지 기능이라고 하는데요. 첫째는 장수 위험에 대해서 대비해야 되고, 두 번째는 소득을 확 극대화시켜야 되고, 세 번째는 비상자금이죠. 비상여유자금을 확보해야 한다고 하고요. 넷째, 자산을 성장시켜야 되는 거. 다섯째는 소득 하락을 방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섯째는 상속 가능성이 있는 연금을 들어야 한다는 거고요. 일곱째는 자금을 활용하기 쉬워야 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7가지 기능을 갖추고 생활하시면 노후에 걱정 없이 살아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잘 들으셨나요? 내용이 좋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